청주 하나로 경매 신부장입니다. 경매가 처음이면 문의 바랍니다. 경매 전 과정을 도와드립니다. 경매 물건 소재지는 청주시 상당구 영운동 신라송림 아파트 삼 동 백구 호입니다. 감정가는 일억 사천삼백만 원이며 최저가는 일억 천사백만 원입니다. 인근 부동산 매매 시세는 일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일억 팔천만 원까지 매물이 있습니다. 공급 면적은 삼십일 평이며 전용 면적은 이십오 평으로 방수 세 개, 욕실수 두 개입니다. 단지 세대수는 삼백구십삼 세대로 삼 개동이 있으며 본건은 십 층 중 일 층입니다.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오 년 십이월로 신라개발에서 시공했습니다. 주차는 세대당 한 대 주차 가능하며 난방은 개별 난방으로 도시가스가 공급 중입니다. 본건은 영운동 청남초등학교 인근으로 주변은 아파트 단지와 상가 등이 있습니다. 단지까지 차량 진입이 원활하며 인근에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. 더 많은 경매 정보는 아래 더보기를 참고해 주시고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